AI 혁명, 이게 지금 엄청난 에너지를 먹고 있잖아요. 근데 그 해답이 어쩌면 원자력 고속도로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에너지, AI, 그리고 원자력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지금 AI 혁명 정말 대단하죠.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이 혁명을 돌리려면 진짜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. 데이터 센터들이 말 그대로 전기를 그냥 빨아들이고 있는데 이 엄청난 수요, 과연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? 네, 첫 번째 섹션입니다. 새로운 에너지 도전 과제, 에이아이의 끝없는 전력 수요가 지금 우리에게 새로운 해법을 찾으라고 압박하고 있는 거죠. 물론 딱 떠오르는 해결책이 있긴 하죠. 바로 원자력입니다. 깨끗하고 이십사 시간 내내 안정적으로 전기를 만들어내니까요. 근데 아시다시피 문제가 있었어요. 원자력 발전소 하나 짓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거든요. 허가받는 데만 수십 년이 걸리고 돈은 또 얼마나 많이 듭니까? 이게 원자력 발전이 확산되지 못했던 아주 큰 장벽이었죠. 바로 이 부분에서 미국 에너지부, 그러니까 디오이가 아주 흥미로운 카드를 꺼내듭니다. 바로 원자력 고속도로라고 불리는 파일럿 프로그램인데요. 원자력 개발의 속도를 확 붙이겠다는 거죠. 이건 그냥 정책이 좀 바뀐 수준이 아니에요. 이건 말 그대로 게임의 판을 바꾸는 엄청난 전환점이라고 봐야 합니다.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공격적인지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"자, 시작합니다" 하고 발표하더니 딱 두 달 만에 oklo를 포함해서 열한 개 회사를 뽑았어요. 근데 목표가 뭔지 아세요? 진짜 놀랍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칠월 사 일, 그러니까 미국 독립기념일까지 최소 원자로 삼 기를 임계 상태로 만들겠다는 거예요. 임계라는 건 이제 막 가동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건 뭐 이전에 없던 속도전인 거죠. 이 프로그램의 진짜 핵심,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새로운 규제 경로입니다. 원래는 모든 원자로가 원자력 규제위원회, 엔알씨라고 하죠. 여기에 엄청 길고 복잡한 승인을 다 받아야 했거든요. 그런데 이 파일럿 프로그램은 그게 아니라 에너지부, 디오이가 직접 시험용 원자로를 승인할 수 있게 권한을 줘버린 겁니다. 이걸 좀 쉽게 비유해 볼게요. 기존의 NRC 방식이 경치는 좋은데 엄청 느리고 구불구불한 국도였다면요. 이번에 디오이가 만든 건 그냥 정부가 작정하고 뻥 뚫어준 혁신 고속도로인 셈이에요. 목적지까지 그냥 직선으로 아주 빠르게 갈 수 있게 된 거죠. 자, 그럼 이 새로운 고속도로를 가장 잘 달리고 있는 선수가 누군지 한번 봐야겠죠? 바로 oklo라는 회사입니다. oklo가 이 새로운 규칙과 기존에 검증된 기술을 어떻게 조합해서 속도를 내고 있는지 정말 좋은 케이스 스터디가 될 겁니다.
oklo 전략의 핵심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이 콜라입니다. 통합 인허가 신청이라는 건데 옛날에는 설계허가 따로, 건설허가 따로, 운영허가 따로 이렇게 다 받아야 했거든요. 근데 콜라는 이걸 그냥 한 번에 묶어서 신청해버리는 거예요. 절차가 확 줄어들겠죠? 심지어 행정명령으로 일 년 팔 개월 안에는 결정을 내리라고 못까지 박아놨습니다.
그럼 오클로의 속도 비결은 뭘까요? 크게 세 가지 기둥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검증된 기술이에요. 완전히 새로운 기술에 모험을 거는 게 아니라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에서 삼십 년 동안이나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갔던 이비알이라는 원자로를 기반으로 만들었어요. 기술적인 불확실성을 확 줄인 거죠. 두 번째는 신속한 인허가. 아까 말씀드린 씨오엘에이랑 디오이 파일럿이라는 고속도로를 타서 규제라는 벽을 그냥 빠르게 통과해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겟 시장. 이 회사는 똑똑하게도 모든 전력 시장을 다 노리는 게 아니에요. 지금 당장 전기가 급한 데이터 센터나 군사기지 같은 틈새 시장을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거죠.
근데 이게 그냥 우리 이렇게 할 겁니다 하는 계획서에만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. 오클로는 이미 아주 구체적인 성과를 내면서 강력한 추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책상 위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실제 땅 위에서 현실이 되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죠. 기반을 다지는 것부터 실제 전력망에 연결되기까지 오클로가 어떤 구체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이 타임라인을 보면 정말 속도가 느껴지는데요. 벌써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첫 상업 발전소 부지에서 땅 파는 작업을 끝냈고요. 칠월에는 북미 최대 건설사 중 하나인 키윗을 시공 파트너로 정했습니다. 목표는 올해 안에 사전 건설 시작, 그리고 빠르면 이천이십칠 년에는 상업 운전을 시작하는 겁니다. 정말 빠르죠?
자, 기술도 좋고 건설도 빨라요. 근데 아무리 잘 만들어도 사줄 사람이 없으면 소용없잖아요. 당연히 고객이 필요하죠. 오클로는 이 부분에서도 아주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
파트너십 명단을 보면 오클로의 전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데이터 센터 회사인 스위치랑은 무려 십이 기가와트 규모의 전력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. 버티브라는 회사랑은 데이터 센터에 딱 맞는 전력 냉각 솔루션을 같이 개발하고 있어요. 또 리버티 에너지랑은 이게 재밌는데 일단 지금은 천연가스로 전기를 공급해주다가 나중에 oklo 원자로가 다 지어지면 그걸로 바꾸는 아주 현실적인 파트너십을 맺었죠. 심지어 미 공군기지 프로젝트까지 따냈으니 우리 기술 진짜 필요한 곳 많다는 걸 시장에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? 바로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 핵 연료입니다. 안정적으로 연료를 구하지 못하면 아무리 발전소를 잘 지어도 말짱 꽝이죠. 오클로는 바로 이 연료 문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
Oklo는 그냥 어디서 연료를 사오는 수준이 아니에요. 아예 직접 공급망을 만들고 있어요. 아토믹 알케미라는 자회사를 통해서 필요한 물질도 만들고 심지어 다 쓴 핵연료를 재활용하는 기술까지 성공적으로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바로 얼마 전이죠. 테네시주에 어마어마한 규모의 연료 재활용 시설을 짓겠다고 발표까지 했어요. 이게 무슨 의미냐면 골칫거리였던 핵폐기물을 다시 쓸 수 있는 자원으로 바꾸겠다는 거거든요. 이건 정말 패러다임을 바꾸는 일이죠. 자, 지금까지 Oklo라는 한 회사를 좀 깊게 들여다봤는데요. 이제 한 발짝 물러서서 전체 시장을 한번 보죠. 지금 차세대 원자력 시장을 보면 아주 뚜렷하게 다른 두 개의 길이 보이고 있습니다.
여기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. 한쪽에는 Oklo가 있어요. 사 세대 고속로라는 첨단 기술을 가지고 씨오엘에이나 DOSE, 파일럿 같은 고속도로를 타는 거죠. 그리고 사업 모델도 직접 짓고 소유하고 운영까지 다 하는 방식입니다. 시장도 데이터 센터 같은 틈새 시장을 노리고요. 반대쪽에는 뉴스케일 같은 회사가 있습니다. 여기는 삼 점 오 세대 경수로 기술로 전통적인 NRC 절차를 따르고 주로 기술 라이센스를 팔거나 건설 프로젝트 관리, 이피씨를 해주는 모델이에요. 고객도 대규모 전력 회사들이죠.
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핵심은 이게 그냥 어떤 기술이 더 좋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이건 원자력이라는 에너지를 어떻게 시장에 내놓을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으로 다른 두 개의 비즈니스 모델, 두 개의 철학이 부딪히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결국 마지막 질문 하나가 남습니다. 지난 수십 년 동안 거의 멈춰있다시피 했던 원자력 산업의 속도라는 아주 강력한 변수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. 과연 이 속도가 원자력 에너지가 가진 그 엄청난 잠재력을 마침내 터트려줄 마지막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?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우리가 직접 목격하게 될 것 같습니다.